여기는 문 밖으로 떠져야지. 어, 지금 학생들 들어와서 문을 열어놓고 너무 시끄러운데 문 닫으니까 확실히 방음 효과가 있긴 하네. 어, 점주님 마침 계신데 인터뷰 잠깐 하도록. 아, 이제 오픈한 지 이제 한, 한 달 조금 안 됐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오픈했는데 한 달 정도 이제 대충 해, 운영을 해보시니까 어떻는가요, 소감이?
생각보다 좀 많이 힘들어요.
힘들죠?
네.
예전에 피씨방에 다닐 때랑 막상 사장님이 되셔서 운영을 해보시니까 신경 쓸 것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죠.
네네. 네네. 네네.
직원들도 그렇고 장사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바빠서 힘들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스트레스 받고 많이 힘드실 거예요.
네네. 맞아요.
자영업은 처음이시죠?
네네.
그러니까 아마 자영업이 처음이시라서 좀 더 오시는 압박감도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해보시니까 생각보다 힘든 거 말고 다른 소감은 있으신가요?
힘든 것도 있는데 level up 되는 느낌이 계속 나서 <laughs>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해요.
재미도 있고 본인 스스로 이제 업되는 그런 것도 있는 거고.
<laughs> 네네네.
지금 현재 매출 기대치 이제 오픈하셨을 때 처음에 기대치랑 지금 현재 한 달 정도 됐는데 기대치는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나요?
네네. 네네. 최대 기대치는 안 됐지만은 첫 달 기대치는 넘은 것 같아요.
아, 첫 달 기대치 넘었다.
네.
저는 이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니까 일주일에 뭐 두세 번을 계속 피크 타임 주말하고 계속 체크를 해요.
네네. 네네.
그냥 일 매출만 보는 게 아니고 시간당 어떻게 오는지, 학생들이 있는지 성인 그런 걸 이제 시간당 매출을 보면 아니까 가동률을 체크해 보니까 조금 초기 매출 비교해서는 저는 본사 입장에서는 좀 저조합니다.
네.
오늘도 왔던 이유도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없는지 있는지 체크도 하시고 혹시 있으면은 점주님한테 좀 더 조언도 드리고, 아까 성인존 이제 학생존 나누는 것도 그 하나의 운영의 노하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성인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게임할 수 있게끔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도와드리려고 온 거니까 조언 이거 외에도 조언 드릴 수 있는 거 다 드리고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그러면 이제 해보시니까 제일 어려운 게 어떤 거던가요? 아, 이게 제일 스트레스 받았어.
알바들이 좀 뜻대로 안 움직이는 것.
어, 뜻대로 안 움직이는 거.
네네.
뭐
잘해주면 잘해줄수록 뭔가 저를 무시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, 받을 경우도 있고, 뭔가 또 못 해주자니 또 뭔가 그러면 또 안 될 것 같고.
일단은 저는 이제 일단은 직원들이 오너 사장님을 만만하게 보셔서는 안 되게끔 해야 되는 건데, 당근과 채찍을 같이 주셔야 돼요.
네네.
뭐 사람은 누구나 마찬가지잖아요. 당근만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뭐 사람이 상대적으로 편하다 보니 이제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당근 채찍을 유치해 주시고 거리감도 주셔야 되고 어느 정도 엄하다는 느낌도 좀 주셔야 돼요.
네네.
아무래도 이제 인력 관리가 제일 힘들 거예요, 아마. 어떤 자영업도 마찬가지지만 여기는 또 이제 알바들이 기존 나이가 조금 어리다 보니까 책임감 이런 것도 아무래도 조금 떨어진 알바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운 점이 좀 있어요. 월급 그전에는 급여 생활을 하셨잖아요.
네네.
막상 이제 한 달 해보니까 이런 점은 딱 좋은 것 같아요.
일은 많이 하긴 하는데 좀 자유로운 게 좀 있는 거?
시간적인 자유가 좀 있다.
시간적으로? 네네.
뭐 이게 참 자영업자의 참 아킬레스건일 수도 있는데 이제 너무 자유로워서면 또 매장이 또 제대로 안 돌아가고 어느 정도 시간 할애를 해서 적절하게 배치만 하고 본인이 할 정도의 노력만 하시면은 가장 좋은 그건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.
네. 네네.
그 선이 어디까지 내가 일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어디까지는 내가 그 워라밸을 적절하게 배분하는 것도 정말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직영점에서 본사에서도 뒤에서 계속 어드바이스를 해주시, 해주겠지만은 막상 이렇게 오픈하고 한 달 돼보니 상품의 가치를 느낄 거 아닙니까? 제로백이란 피씨방을 직접 이제 오너하는 운영자로서 이런 점은 참 제로백이 좋은 장점이다.
네네. 네네.
그런 점이 어떤 겁니까?
제로백은 뭔가 계속 변화를 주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게 조금 느껴져가지고 예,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월간 제로백 같은 것도 그렇고 뭐 계속 계속 팀장님들도 막 피드백 같은 것도 잘해주시고 하는 거 보면은 네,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
단점은 어떤 거예요? 이거, 아, 이런 거는 좀 서운했다. 이런 거는 좀 아쉽다.
단점은 딱히 없는데 이게 기계 불량인 게 좀 몇 개 있어서 근데 그거는 뭐 제로백 잘못은 아니니까.
컴퓨터가 이제 어쨌든 백 대 넘게 들어왔는데 그 중에 이제 불량, 초기 불량이 좀 있었는데 조치하는 시간이 좀 늦었다.
네.
빨리빨리 해야지. 점주님은 어떤 자리든 손님이 앉으면 바로 게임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어떤 자리는 고장 수리 중이라고 하면 기분이 안 언짢으시니까 빨리 조치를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초기 불량 같은 경우도 최대한 안 나올 수 있게끔 정비 점검을 좀 더 잘해서 그렇게 납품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했습니다.
네. 음,
이제 첫 달 영업을 하셨는데 목표 매출치의 몇 퍼센트 정도 와 있나요?
네. 한 칠십오 퍼센트 된 것 같아요.
칠십오 퍼센트.
네네.
목표 매출액이 얼마인가요?
오천 이상.
오천이면 너무 저조한데요. 저는 최소한 육천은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정도는 하셔야 이거 원금 회수가 이십 개월 안에 끝나는 거예요. 그 원금 회수를 빨리 끝나야 이제 점점 그 뒤부터 빨리 수익이 나는 거니까 이십 개월 원금 회수 전까지는 수익이 나도 그게 본인 돈이라 생각하시면 안 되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일단은 뭐 오천을 목표를 치를 했다고 해서 오천까지 가는 건 아니고 더 위에 갈 수도 있는 거니까 목표치는 저는 일단 뭐 조금 낮게 잡으셨는데 일단 최대한 저는 제 생각에 육천까지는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도록 제가 뒤에서 항상 도와드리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네.
잠깐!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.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피씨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피씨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